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걸어가다가 특별한 집이 눈에 감지됐습니다. 와, 나 저런 거는 진짜 도저히 놓고 갈 수는 없지. 여러분, 이렇게 봐서는 안 보이는데 확대 좀 해드려 볼게요. 바로 저 집이에요. 와, 저걸 저 찾아가겠습니다. 야, 저건 진짜 가면 어떤 풍경일까 진짜 기대된다. 공, 일반적인 길이 안 보여. 이게 길이야. 잘 걸어야지. 가다가 감정처럼 푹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우, 진짜 겁나네. 왜냐면 간혹가다 다리가 있는 경우가 있어. 다리가 있으면 다리를 밟으면 되는데 어, 지금 더 들고 가고 있는 거야. 조금 약간 위험해 보이는 그런 분위기가 감지돼가지고, 야, 일로, 이 논이에 논. 저길 찾아가는 거야. 와, 나 저런 집 보면은 저게 숲속에 완전히 딱 가려져 있어. 어떤 느낌일까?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 풍경은 아주 좋아요. 뭐 제가 시골 동네 많이 가봤지만은 A급 분, 풍경을 좀 가지고 있어. 와, 구름이 그냥 저 산에, 산에 구름이 걸려있네. 와, 근데 저 속에 어떻게 저런 지, 집이 저렇게 있지? 와, 진짜. 뭐 저 답사가 안 돼요. 이거 답사했다고 뭐 뒤로 빠져가지고 촬영한다는 거 거의, 거의 쉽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처음 말 그대로 보러 가는 거예요. 저도 어떤 풍경일지 몰라. 여길 지금 논둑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야. 저기는 보니까 공식적인 길이 없는 것 같아. 그 길 찾다 보면 하루 다 가. 힘들더라도 이런 길을 찾아서 들어가야 돼. 일단 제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오니까 집이 숨어버렸잖아요. 가야지. 여러분 심심할 것 같아서 다시 카메라 켰습니다. 예, 계속 걷고 있어요. 와, 뚝방길. 아주 와일드한 이 풀길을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가는 길이 험난해. 오, 벌써 땀난다. 한여름이라 지금 뭐 계속 올라가야 돼요. 아, 그게 어떤 모습일까 진짜 궁금하다. 집 앞에 이렇게 논이 있나 봐. 와. 아, 여러분 저쪽에서 저쪽 끝에서 여기까지 지금 걸어 들어왔거든요. 농, 논둑길. 논둑길은 양반이었어. 지금부터 길이 험난해. 와, 걸어가야죠 뭐. 막 베트남 밀림을 막 헤치고 가는 느낌이야. 근데 희한한 거는 이쯤이면 집이 있을 거라 생각해 집이 안 보여. 와, 또 계속 앞으로 나가야 돼. 여러분 지금 장난이냐 지금. 들어왔는데 집이 안 보여. 어, 난감하네. 집이 어디에 숨어 있는 거야 도대체. 아까 봤는데 그 집? 와, 분위기가 이거 좀 뭐가 이렇게 이 밀림이야 이거. 아, 여러분 집은 찾긴 찾았어. 집을 찾았는데 와, 이거 분위기가 보통이 아닌데.
내가 지금까지 시골집 많이 봤지만 이렇게 무서운 시골집 진짜 처음 봐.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어, 지금 여기 뭐 그 마을이 뭐 저 마을이 있긴데 되게 멀리 있어. 혼자 생뚱맞게 여기 딱 있는 거야. 주변에 아까 제가 오늘 밀림이야 진짜. 아까 뭐 오다 보니까 뭐 장미꽃이 있고, 와, 좀 약간 망설여진다 저 접근하기가. 내부 진입이 가능하면은 어! 오! 흙 들어갔어, 흙 들어갔어 지금. 와, 와, 이건 진짜 진입이 망설여진다. 방금 한 번 넘어질 뻔했어 진짜. 갑자기 발이 쑥 들어가는 거야. 와, 진짜 망설여지는데 이거. 가봐야지 그래도. 여기는 진짜 주인이 떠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완전히 주변에 있는 풀들이 다 여기로 완전 감쌌어. 내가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도 모르겠어 지금. 와, 진짜 진짜 희한하다. 난감하다 난감해. 일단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내가 마당에 풀이 많은 집은 봤어도 이런 집은 처음 봐. 진짜 장난이 아니야. 어, 어, 막 지금 막 벌레가 막 몸속으로 들어가고, 와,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닌데? 탐방하기 최고로 힘든 집을 만났다. 이게 집이야. 형체는 일단 나왔어. 와, 진짜 이거 뭐야. 뱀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뭐 지금 베트남은 저리 가라야 지금 분위기가. 다 지금 여기를 다 둘렀어. 그런데 문제는 여기는 은근히 이 동네 보니까 무슨 장미가시가 왜 이렇게 많아. 아우, 장난이 아니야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투덜하는 게 아니라 진짜 쉽지 않은 곳이야 진짜. 우와, 저 안 내부 좀 봐. 와, 완전 진짜. 와, 이 집 진짜 진짜 명장면 나오겠는데 오늘? 들어가야지. 저 보세요, 저 문짝. 옛날 시골 문짝. 와, 전체적으로는 보기가 힘들어. 와, 이거 진짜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베스트 되는 거 아니야? 베스트? 이게 장미가시하다. 아, 이런 거 이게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내부 진입. 와, 진짜 힘들게 온 보람이 있다. 희한한, 희한한 구조다. 와, 이 집은 다큐멘터리야. 좀 길어져도 재밌을 것 같아. 그릇 좀 봐. 옛날 생활, 생활하던 그릇들. 선반에 부엌에 부엌. 와, 저쪽으로 가면 저쪽도 이제 잠시 봐야겠어. 와, 이런 집이 있어, 어떡해. 음, 달아. 옛날 다 초가집이었어, 초가집. 야, 놀랍다. 어, 무서워. 이거 좀 봐. 오, 장난 아닌데, 여기. 음, 뭐야, 이거 진짜. 여긴 부엌인데 다락.
아, 여기 마당이야, 마당. 이게 마당이라는 건 그냥 집 안쪽, 앞마당, 집에 안에 있는 마당. <gasps> 뭐야, 이거 진짜. 뭐 이런 집이 다 있어. 나 지금까지 시골집 많이 봤지만은 이런 집은 또 처음 봐. 장난이 아니야. 와, 이거 뭐야. 양철 지붕. 지붕은 양철 지붕이야. 지붕, 그래, 집이 두 채네. 안채, 바깥채. 아, 여기가. 근데 여기가 보니까, 뭐야. 장롱 있는 거 보니까 안방 같아, 안방. 아, 좀 무섭다, 여긴 진짜. 깜깜하고. <gasps> 뭐야, 저거 진짜. 오, 오, 오. 뭐야, 이거. <gasps> 여기 봐. 이런 식으로. 석가래. 와, 뭐가 이렇게 난잡하냐. 집이 빵 뚫렸네. 문짝이 나와 있고, 도자기, 골동품. 야, 아, 여기 오는 길 진짜 힘들었어. 덥고 아직 막 너무 더워. 이제 나갈 때 이제 뻗었다. 아까 그 풀길 다 어떻게 거길 또 헤치고 나가. 아유, 나가는 건 나가는 거고 이제 재밌게 일단 구경이나 먼저 해야지. 아유, 사람은 현재의 것만 보고 현재의 것만 생각해야 돼. 다음 거는 다, 나, 다음에 나중에 다시 생각하고. 아유, 여기 봅시다. 아, 이거 뭐냐. 아, 이렇게 정글 속에 있는 집은 처음 본다 진짜. 여긴 다 빵 다 뚫렸네. 바깥에, 여기 바깥에. 집이 정말 오래된 거야 이게. 뭐 이게는 뭐 한 백오십 년 넘었는데 떠나신 지도, 그러니까 가족이 떠난 지도 엄청 오래된 거지. 가족이 떠난 지도 뭐 삼십 년 됐을 것 같아. 아, 문짝은 그래도 좀 약간 현대식 문짝으로 했네. 와, 지푸라기 봐요. 소파는 그대로 있고. 위에 보세요. 아, 옛날에 초가지 흔적이었던 이 석가래 흙들 다 보이죠. 아, 이거 특이한 집이다. 이게 마당이에요, 마당. 아, 근데 집은 별로 기울지는 않았네. 벽은 이런 데 뚫렸어도 생각보다 사람이 일찍 이사했는데도 불구하고 집 상태는 상당히 양호해. 붕괴 조짐은 뭐 집이 뭐 기운 게 거의 없어. 살짝 기울었다 그럴까? 야, 진짜 특이하다. 위는 이제 야산이죠, 야산. 참 위치적으로는 시원하고 좋은데, 어우, 이렇게 아니 무슨 첩첩 산중에 있는 집 같아. 어우, 이렇게 보니까 집이지. 아까 여러분들 오면서 봤잖아요. 집이 뭐 집이 형상이 나오질 않아. 이렇게 보니까 집이 이제 형체가 이렇게 보이지. 아, 요게 참 크, 이게 뭔가 떨어져가지고 집의 형체를 크게 보여주고 싶어도 아까 풀이 많아가지고 각도가 안 나와. 아, 여기도 오래돼가지고 뭐 마당에 뭐 그냥 이 나무들이 이게 오래 있었던, 이 살았을 때, 사람이 살았을 때 나무가 아니라고 이게 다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뭐 씨앗이 떨어지고 해가지고 중간에 자라면서 이렇게 미니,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조그만 나무들이 이렇게 자란 거거든요.
참 대단하네. 어, 여러분 이제 나왔거든요. 밖으로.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 아까 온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길이 없으니까. 아, 도대체 어디서 어디로 들어온 거야 내가? 와, 진짜 이, 아니 이 집을 참 이렇게 딱 사진이 한 컷 딱 나와야 되는데 아쉽네. 다 가리고 있어가지고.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옛날 시골집 한번 구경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